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노타리를 쳤는데 여기는 이제 쪽파를 심으려고 이제 옥수수 봄에 심었던 자리를 이제 노타리를 다 쳐놓고서 이제 쪽파를 심으려고 했는데, 전번에 이제 한 한 달 정도 이상 놀렸다가 여기를 이제 석회, 뭐 용성인비, 퇴비, 비료 이제 다 뿌리고서 노타리 싹 쳐서 이렇게 두둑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만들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무비닐만 이제 여기다 멀칭을 하고서 쪽파를 이제 심으면 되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이거 이제 질어서 꾸미질 못해가지고 이제 풀이 이제 빨리 멀칭을 안 하니까 풀이 많이 커가지고 제가 사 일 전에 여기다가 이제 이제 제초제 바스타를 여기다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초제를 주니까 이 풀이 이제 거의 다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 있던 풀씨가 이제 많이 이제 싹이 나가지고 이제 풀씨는 많이 줄었는데, 일단 여기다 그냥 꾸미고서 이 비닐 멀칭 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마침 요새 한 삼 일 동안 이제 비가 안 와서 땅이 조금 이게 말라 가지고 지금도 지른데 그래도 이제 땅이 조금 말라 가지고 노타리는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걸 꾸미고 심는 것보다는 노타리를 치고서 비닐 멀칭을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이제 노타리를 쳤습니다. 쳤는데 집사람이 여기다 퇴비 다 넣는데도 이제 더 잘 되라고 퇴비를 여기다 조금 더 이제 뿌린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뿌렸으니까 이제 뿌릴 필요는 없고 퇴비만 이제 이게 오래된 퇴비니까 조금 더 뿌려가지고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고랑만 노타리를 이거 이제 치면 되는데, 이걸 치고서 다시 이제 고를 다시 또 켜가지고 이제 땅 마르기 전에 얼른 꾸미고서 이제 비닐 멀칭을 해고서 이제 내일이라도 이제 쪽파를 요 이제 무비닐에다 이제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개 쪽파가 이제 구월 한 십 일에서 한 십오 일 사이 심으면은 딱 이제 적기라 좋은데, 대개 이제 좀 일찍 심으신 분도 계실 테지만 이제 거름도 없는 땅에다 일찍 심어야 떡잎만 되고, 제가 볼 때는 땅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비료라든지 퇴비라든지 용성인비, 붕사, 뭐 이런 석회 이런 것만 잘 내고서 노타리 치면은 구월 한 중순서부터 뭐 이십 일까지 심어도 전혀 뭐 늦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이 십삼 일이니까 이제 오늘 요거 이제 노타리 치고 나서 이제 골 키고 이제 비닐 멀칭 해놓고서 이제 내일 이제 제가 영상으로 다 이제 또 쪽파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